이 페르시아 왕인 아닥사스다 왕은 그의 선왕인 고레스와 마찬가지로 선정을 베풀었으니 그 나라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자들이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기를 원하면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을 하였습니다. 특별히 그가 그 나라에서 총애하고 존경했던 대학자주 에스라가 자신의 고국으로 돌아간다고 그러니 그에게 선왕인 고레스 왕은 어떠한 선정을 베풀었나요? 성전을 재건할 수 있도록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아닥사스다 왕은 아주 많은 예물로 금과 은으로 놋으로 된 기명과 그릇으로 많은 예물로 그에게 주었어요. 여러분, 많은 예물이라고 그랬습니다. 예물이라고 하는 것은 성전에 드리도록 그렇게 준 것인데, 그러면 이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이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까? 우리가 이런 의문을 갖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와 같은 질문에 대한 답은 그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믿지 않으면 그렇게 많은 금은 보화를 다 주겠습니까? 그런데 그와 같은 모습은 전통적인 유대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처럼 오직 하나님, 이와 같은 믿음이 아니라 저는 영적으로 혼합주의자였으니 만신을 섬긴 것입니다. 만신. 자신의 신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모든 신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처럼 도덕적으로 분명하잖아요. 율법을 지키는. 그러니 그 하나님께도 복을 빌면 복이 임하겠다 이렇게 여기니 그 이스라엘 백성의 신에게도 많은 예물을 주어서 특별히 존귀 여기고 존중하는 학자 에스라를 통해서 그렇게 보내게 된 것입니다. 제가 군에 있을 때 보니 이 지휘관들, 연대장님이나 뭐 대대장님 또는 중대장님, 이 지휘관들은 다 하나같이 똑같으니 어떠한 큰 훈련을 눈앞에 두게 되면 긴장하게 되잖아요. 훈련의 결과에 따라서 진급이 또 결정이 되잖아요. 그러니 영락없이 이 군인 목사님을 모셔다가 꼭 기도를 받아요. 안전하게 훈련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런가 하면은 진급 심사를 눈앞에 두면은 영락없어요. 군인교회에 찾아오는 이 지휘관들이 있었음을 제가 곁에서 보았습니다. 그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에 깨달음이 오는 것은, 그래, 인간은 영적인 존재야.
절대주를 의지할 수밖에 없지. 인간의 한계를 알 수밖에 없지. 그와 같은 생각을 갖게 되었는데, 여러분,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것이 짐승과 다르게 구별되는 것이 있으니 인간은 영혼이 있다. 영적인 존재로 만들어졌다. 하나님의 성품을 입고 이 세상에 창조되었다. 그러니 아무리 에덴 동산에서 타락한 아담과 하와일지라도 그의 후손들은 죄 가운데 잉태하고 죄 가운데 태어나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성품으로 희미하게 남겨진 두 가지가 있으니 그 첫째는 종교심이라고 그랬습니다. 영적인 존재니 창조주인 하나님을 늘 갈급하는 마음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 가운데서도 종교심으로 나타나요. 그런데 문제는 엉뚱하게 진정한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엉뚱한 우상을 섬기는 문제예요. 두 번째는 양심이 있습니다. 양심. 그래서 이 양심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품이 잔존이 남아있다 그랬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남겨두셨겠습니까? 첫째는 더 이상 타락한 인간이 더 이상 타락하지 않도록 양심을 살려주시고, 그런가 하면은 언젠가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종교심 또는 종교성을 허락해서 그와 같은 성품을 남겨두었는데, 자, 이와 같은 측면에서 이 아닥사스다 왕 또는 고레스 왕의 그 입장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참 하나님이 누구신가? 만왕의 왕이 되시고 창조주가 되시고 보존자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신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그렇게 보면 우리는 참 복받은 사람들이죠. 복받은 존재예요. 우리는 복받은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것 아니겠어요? 자, 오늘 8장에는 제2차의 포로 귀환, 에스라와 더불어 예루살렘에 돌아오는 자들, 그들이 누구인가 그 명단이 쭉 아주 상세하게 열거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14절까지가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그 숫자가 1754명이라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15절부터 20절까지는 그 가는 사람들 중에 성전에서 성전 일로 섬기는 레위인들은 몇 사람이나 되는가, 이 학자 에스라가 이제 살펴보는 모습이 나와요. 그런데 레위인이 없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모든 족장을 불러서 명령을 합니다. 이러면 안 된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로 수종드는 자들이 필요한데 그들은 반드시 레위인들이어야 한다. 그렇게 저들을 명령합니다.
자, 여러분, 이 레위 사람으로 성전 일을 하게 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미 명하셨고 율례로 정해진 것이에요. 그래서 이 주의 율례를 제대로 실천하고 준행하고 실행하고자 했던 에스라의 모습을 역시 학자요, 세상 말로 FM이라고 그러잖아요. 필드 매뉴얼이라고 그러는데 이 지침서대로 스탠다드 기준을 정하고 준행하고자 하는 이 대학자 에스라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레위인이 왜 이렇게 특별한가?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우셨잖아요. 야곱의 자녀들, 자손들을 통해 12지파가 만들어질 때 12지파 중에 한 지파가 레위 지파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하고 특별하게 구별하셨으니, 여러분 11지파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여호수아가 정복했을 때 땅을 기업으로 주었어요. 그래서 그 땅의 소산을 통해서 먹고 살게 하였지만 레위 지파는 어느 땅도 주지 아니했어요. 아니, 뭘 먹고 살라고? 경작을 하고 농사를 져야 먹고 살 것인데 레위인이 그럼 어떻게 살겠어요? 그래서 이 레위 족속은 각 지파의 땅 안에 성소를 세우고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로 수종들게 만들었던 지파가 레위 지파예요. 그러니 뭘 먹고 살겠습니까? 바로 이 11지파가 성소를 찾고 성전을 찾을 때마다 드리는 예물을 통해서, 11조를 통해서, 그래서 그것에서 필요한 것들을 얻는 존재가 레위 지파였어요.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결국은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제사장 역할을 감당합니다. 성도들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관계가 바로 일반 이스라엘 사람들과 레위 지파의 구별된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기도를 들으셔서 위로부터 은혜를 내리시고 복을 내리시는 역사가 바로 이 레위 지파를 세우신 모습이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겠죠. 주의 종들의 바람직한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겠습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돈이 좋다고 주의 종으로 부름을 받았으면서도 나도 돈 많이 벌고 싶어, 나도 부자가 되고 싶어, 이것은 전혀 엉뚱한 생각이죠. 그것은 구약 성경의 기준으로 보면은 정말 엉뚱한 생각인데 그렇게 눈이 멀어버리는 모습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돈이 좋다고 해서 나라도 돈 못 벌겠냐, 나도 원래 능력이 많은 사람이야, 이와 같은 생각으로 중개사 자격증을 가지고, 여러분 그러면 안 되잖아요. 투잡을 뛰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있고 참 안타까운 모습이죠. 그런가 하면은 주식에 투자를 하고 또는 카페나 학교나 요양병원에 이사장이 되어서 또는 이사로 투자를 하고 그와 같은 것에서 어떠한 또 다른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이와 같은 모습. 여러분, 세상의 눈으로 보면 뭐 그럴 수도 있지, 투잡을 뛰는 이 시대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성경의 원래의 근본으로 원칙을 찾아가 보면 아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이 모습은 성경적이 아니니 여러분 그처럼 어떠한 투잡으로 이익을 얻으려고 한다면 그 마음이 어디에 가겠습니까? 여러분, 그 마음이 정말 성도들을 돌아보고 양육하는 목양의 마음으로 집중할 수 있을까요? 그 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반면에 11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았으니, 직업으로 주셨으니 수고하고 땀을 흘려 하나님께서 주신 복 중에 성별하여 하나님께 예물로 드려야 했어요. 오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십일조도 마찬가지겠죠. 행여나 주의 종이 생계에 조금이라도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겪지 않도록 잘 지원해야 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그럴 때에 피차 간에 친밀한 관계가 형성이 되니 소위 레포 관계라고 부르죠. 이 서로 깊은 관계가 형성이 되니 피차 서로 돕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피차 서로 섬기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주의 종은 성도를 위해 기도하지 않을 수 없고 하나님께서는 주의 종의 축복을 통하여 위로부터 성도들에게 하늘의 복으로 내리시는 것이니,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에스라는 귀환을 준비하면서 성전 안에서 성전 일로 섬긴 자들, 바로 레위 사람들 약 300명을 선발하였습니다. 역시 성경학자답게 그렇게 FM으로 한 채 착오도 없이 아주 치밀하게 이제 귀한 준비를 했던 것이에요. 자, 이제 준비가 다 맞춰졌습니다. 그럼 이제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기도해야죠. 기도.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은혜를 간구하는 것은 믿음의 사람들의 너무나 당연한 모습이에요. 그러니 이제 기도해야 합니다. 어떠한 기도겠습니까? 가는 길이 멀어요. 여러분이 페르시아의 수도인 바벨론으로부터 예루살렘까지는 그 거리가 얼마나 되느냐? 2500km 정도 돼요. 2500km. 서울 부산 간이 450km인가요? 여러분, 그 먼 길을 가야 됩니다. 그런데 상상해 보십시오. 가져가는 예물이 보통이 아니에요. 금과 은과 놋과 잔과 그릇과 이 많은 황금, 금은 이것을 예물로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 중간에 도적이라도 나타나면, 강도라도 나타나면 어떻게 되는 것이? 그러니 무장을 한 군사를 데리고 가야 됩니까? 여러분, 이와 같은 어려운 상황에서 이 에스라는 어떠한 자세를 갖나요? 여러분, 이 가져가는, 이 받아가는 예물들이 얼마나 돼요? 26절 27절 말씀, 26절 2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650달란트요, 은 그릇이 100달란트요, 금이 100달란트며, 27절 또 금잔이 20개라. 그 무게는 1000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2개라. 여러분, 이게 어마어마한 양이에요. 또 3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30절 시작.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자, 이 많은 금은 보화를 예물로 가져가야 되는데 가는 길이 2500km라고 그랬습니다. 강도나 도적이라도 출현한다면 예물을 지키기가 너무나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이 에스라가 왕에게 군사를 요청합니까? 그러지 않죠. 도움을 요청해야 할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에스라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 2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음이라. 요청했다는 거예요? 안 했다는 거예요? 안 했다는 거죠. 대신 무엇을 하였다고 그랬습니까? 그 다음 절 연결되어지는 말씀이 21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아멘. 자, 이 병사 대신 에스라는 함께 가는 모든 자들에게 금식 기도를 선포해요. 그래 무사히 평안하게 예루살렘에 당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기로 작정을 합니다. 여러분, 어떤 영적 진리를 우리가 배우나요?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담대하게 선포하고 기도할 것을 요청합니다. 여러분, 이거 세상의 눈으로 보면 완전 모험 아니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배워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 여정은 모험의 연속이죠. 하루도 모험하지 않고 중요한 결단을 내리는 일들이 계속해서 나타나죠. 모험이 닥쳐올 때마다 주를 의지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때로는 건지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와 같은 상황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경험하게 되면은 믿음이 강해지죠. 그래서 주와 더불어 살아가는 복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인데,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는 결국 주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결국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어느 한 선교사가 도시에서 병원을 운영을 하는데, 중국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그 작은 마을에서 병원을 운영하는데 도시에 나가서 은행에서 이제 영국에서 보내온 선교비를 찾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병원에서 쓸 돈이니까 액수가 대단해요. 그래서 함께 지킬 호위무사라고도 말하도겠어요. 하여튼 동역자 중국인과 더 함께 이제 은행에서 운영자금을 찾아가지고 돌아오고 있었는데, 길이 멀어서 해가 질 무렵에 산을 통과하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선교사가 그 중국인 동역자에게 말하기를, 아무래도 힘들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가 야영을 하고 그러고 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이 중국인 동역자 깜짝 놀라면서, 안 돼요. 산적이라도 출현하게 되면 이 운영자금 다 잊어버리는데 위험하지 않습니까? 빼앗기면 어떻게 해요? 그렇게 답을 했어요. 그때 선교사가 말을 했습니다. 이 돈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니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기도를 하고 잠자리에 들게 되었는데 눈을 떠보니 아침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잘 지켜주신 것이죠. 수개월이 지난 다음에 어떤 산적 두목이 그 선교 병원에 와가지고 입원을 하고 치료를 받게 되었는데, 보니까 낯익은 얼굴이 있어요. 보니까 그 선교사가 거기 있죠. 그래서 선교사에게 물었어요. 당신 혹시 얼마 전에 이러저러한 일로 산에서 야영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선교사가 의아해가지고 어떻게 알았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야영을 할 때 옆에 27명의 호위무사가 지켜주지 않았나요? 그렇게 물었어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아니 야영을 한 것은 맞는데 27명의 호위무사고 뭐 그런 건 없었는데요. 그렇게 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산적이 말하기를, 그날 우리가 돈을 빼앗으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27명이 지키고 있어가지고 우리가 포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선교사가 이해가 되지를 않아요. 그러는 가운데 영국으로 선교 보고를 하게 되었는데, 선교 보고를 하러 한 교회에 가서 그와 같은 내용으로 나누었더니 예배를 마친 다음에 한 성도가 일어나서 다가오더니, 선교사님, 그날 밤이 몇 월 며칠 맞지요? 그날 밤에 우리가 선교사님과 선교사님 사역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때 함께 참여한 성도들의 숫자가 27명이었습니다. 소름이 끼치지 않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결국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건데요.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은 내용을 통해서 영적으로 깨닫는 바는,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땀을 흘려 수고하고 물질을 번다 할지언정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 어느 한순간에 마치 손안에 움켜진 물처럼 그렇게 빠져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물질도 모이고 간직이 되고 또 주의 나라 위해서 사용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에스라가 그와 같은 모습 아닌가요? 에스라는 이와 같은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를 하게 되었는데 응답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이 예물을 가지고 무사히 안전하게 예루살렘에 도착하였을까요? 그랬지요. 당연히 그랬죠. 여러분, 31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31절입니다. 시작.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아멘이죠. 대적이 있었다 그랬어요. 매복한 자가 있었다 그랬어요. 그 가는 길에 말입니다. 그런데 거기서부터 건지시고 지키셨다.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선교사님의 이야기나 이와 같은 얘기를 들으면 에이, 우연이겠지, 운이 좋아서 그랬겠지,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것이 기도의 응답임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알아요. 영적인 안목이 있으니 알아요. 그와 같은 것을 또 성경은 어떻게 증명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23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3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너무나 분명하지 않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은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시는 것이죠. 무엇을 배웁니까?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간직하고 지키는 것은 너무나 참으로 중요하고 중요한 것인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시지 아니하시면, 그러나 그와 같은 것들 어느 한순간에 다 빠져나갈 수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러니 우리가 주를 의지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우리 마음에 담아야 할 영적 교훈이 있으니 믿는 자들의 물질관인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신 성전에 드리고자 하는 예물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선교병원의 운영을 위하여 선교 자금으로 은행에서 받아서 가는 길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더 많이 드리고 싶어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나는 일에 더 많이 쓰임받고 싶어서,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선교와 전도와 구제하는 일에 쓰임받고 싶어서 열심히 수고하고 땀을 흘리고 버는 그와 같은 물질은 누가 지키신다? 하나님께서 지키신다. 그러므로 청지기의 모습을 가지고 열심히 수고하고 땀을 흘리며 벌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이렇게 더 쓰임받기를 소원합니다 라고 생각하고 기도하며 우리가 애쓸 때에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게 하시고, 또 그와 같은 마음을 가졌으니 당연히 드리지 않겠습니까? 그와 같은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또 부으시고 누르시고 흔드셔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고 더 나눌 것으로 풍족히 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여러분 물질의 많은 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와 같은 물질로 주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와 같은 가운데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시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